오늘도 말씀과 기도의 자리에서 하루를 시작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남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성경을 보면 심판에 대한 말씀이 많이 기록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어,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은 징계를 위한 심판을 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어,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하여 함께 묵상해 보고자 하는데요. 어, 첫 번째로 함께 나누고자 하는 묵상은요, 심판은 완전한 변화를 위함이다 라는 것입니다. 어, 오늘 본문 칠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내 딸 백성을 어떻게 처치할꼬 그들을 녹이고 연단하리라. 여기 녹이고 연단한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은 어떻게 보면 완전한 변화를 의미하는 말씀입니다. 어, 오늘의 말씀에서 녹이고 연단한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을요, 우리는 조금 더 깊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우리가 흔히 과학을 배울 때요, 어, 혼합물과 화합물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어, 혼합물은요, 물리적으로 이제 섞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 소금물이라고 하면 소금과 물이 합쳐진 것, 소금과 설탕을 합하면 이것이 어떠한 새로운 것이 되는 게 아니라 소금의 맛도 나고 설탕의 맛도 나는 단짠 단짠이 되는 그 성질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것을 이미 말하는 것입니다. 어, 화합물은요, 화학적인 작용에 의해서 섞인 물질입니다. 새로운 성질의 것으로 변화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이것을 분해할 때에도 마찬가지의 변화를 겪습니다. 혼합물은 자기 성질을 그대로 합쳐졌다라고 한다면 어, 화합물은 어, 합쳐질 때부터 새로운 성질이 되고 분해할 때에 다시 새로운 처음에 있었던 성질로 되돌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이 심판을 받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십삼 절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그들이 내가 그들의 앞에 세운 나의 율법을 버리고 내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그대로 행하지 아니하고. 단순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십사 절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마음의 완악함을 따라 그 조상들이 자기에게 가르친 바알들을 따랐습니다. 순종하지 않았을 뿐 아니라 바알을 따랐다. 우상숭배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간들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단순한 죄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아주 특별한 죄입니다.
삶을 살아가는 인간의 모습 속에서는 특별할, 특별한 것이 아닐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아주 특별한 죄였어요. 우리가 우리에게 질문을 해볼 수 있습니다. 순종하십니까? 못하는 것이 더 많죠. 우상숭배 안 하십니까? 우상은 안 섬길지 모르지만 하나님보다 사랑하는 것들이 많이 생겨요. 어쩌면 하나님을 제일로 사랑하는 것은 가끔 하는 일이고 대부분 다른 것을 더 사랑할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이러한 현실 앞에서 착각을 합니다. 이 우상숭배와 순종, 불순종, 이런 것들은 언제든 버릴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순종할 수 없지만 언제나 순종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순종은 옆에 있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것도 마찬가지죠. 교회를 오고 예배를 드리듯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언제나 우리의 손에 닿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라고 안 그랬을까요? 손에 닿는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 같아요. 우상 숭배를 하면서도 이 우상은 언제든지 가져다 버릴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율법책을 보지 않으면서도 언제든지 율법책을 볼 수 있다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우리는 불신앙을요, 물리적으로 이해를 합니다. 언제든지 끊어내 버릴 수 있는 것, 언제든지 걸러내 버릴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하지만 불신앙은요, 화학적인 겁니다. 불신앙은요, 우리의 삶에 들어온 불신앙은 화학 반응을 일으키는 거예요. 순종하지 않는 것은요, 단순히 순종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을 조금씩 변질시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는 것, 우상숭배하는 것은요, 한 번의 사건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을 변절시킨다는 겁니다. 영적인 체질이 변화된다라는 것이에요. 쉽게 분리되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지만 죄라는 것이 그렇게 쉽게 없어집니까? 그러는 것이 아니죠. 불신앙은요, 스며드는 그러한 영적인 체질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이것을 어떻게 다시 분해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다시 되돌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렇기에 하나님의 심판은 녹이고 연단시키는 것이라는 겁니다. 단순히 그냥 끊어내 버릴 수 있는 그러한 것이 아니라 녹이고 연단하여 그렇게 완전히 분해해 버려야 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죄를 바라보며 우리는요, 쉽게 끊어내 버릴 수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가 않은 겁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심판을 통하여 우리는 이 죄를 바라볼 때에 우리는 그 죄를 통하여 우리의 마음이 녹아지는 거예요. 아, 이것이 죄구나. 이것이 나의 영혼을 썩게 만들고, 이것이 나의 영혼을 변질되게 만들고, 이것이 나의 영혼에 해악을 끼치는 진짜 끔찍한 죄구나. 나의 힘으로서는 어떻게 할 수 없는 죄구나. 그 죄에 대하여 마음이 녹아져 내려야 하는 것입니다. 아주 뜨거운 고온에서 불순물을 건다, 걸러내듯이 연단의 과정을 통해 삶에 일체화된 이 불신앙을 뽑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누고 싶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묵상 두 번째는요, 심판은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이다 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심판은요, 우리의 삶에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굉장히 듣기 싫은 말이죠. 하지만 반드시 심판은 필요한 것이라는 거예요. 스스로 연단을 할 수 있겠습니까? 일체화된 이 불순물을 우리의 힘으로 뽑아낼 수 있겠습니까? 그럴 힘이 있습니까? 그럴 능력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우리를 녹이고 연단시키는 거예요. 하지만 동시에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의 심판은 징계를 위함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하나님의 공의를 비추어 죄악을 도려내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심판은 그냥 우리를 징계하는 것, 그것에 목적을 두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징계하기 이전에 회개의 자리로 우리를 세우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은요, 우리를 회개의 자리에 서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그냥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죄 앞에서 우리가 그 회개의 자리에서 우리의 마음이 녹아져 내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 앞에 우리의 심령 속에서 분리되어지지 않는 그 죄악됨을 바라보면서, 그 끔찍한 죄악됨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마음이 녹아져 내리는 것. 그것이 회개입니다. 마음이 괴로운 것, 그것이 정상입니다. 그게 바로 연단입니다. 심판은 반드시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나타내기 위해서도 필요하지만 죄악된 우리를 회개의 자리로 이끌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것이요.
하나님의 그 심판의 선포 앞에서 회개의 자리로 나아갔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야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심판을 약속하셨습니다. 우리 중에 하나도 이 심판이 없는 사람이 없어요. 왜냐하면 이 심판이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마지막에 심판이 있다. 너희의 삶의 끝에 마지막에 심판이 반드시 있다. 너희가 그것을 반드시 기억하여야 한다. 그 심판에 대한 두려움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심판을 무서워해야 하는 것이에요. 그 심판에 대한 두려움이 우리에게 있을 줄 믿습니다. 마음을 녹일 만큼, 우리를 연단할 만큼, 우리의 영적인 체질 안에 있는 그 죄가 뿌리 뽑힐 만큼 심판은 반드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라는 겁니다. 오늘 하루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을 기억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죄로 변질된 나의 모습을 내려놓고 언제든지 버릴 수 있다는 그 거짓된 방만함을 내려놓고 두려움과 떨림으로 회개의 자리로 나아갑시다. 우리를 심판하실 하나님, 우리의 죄를 뿌리까지 물으실 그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죄악됨을 붙들고 마음이 녹아져 내리는 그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우리를 회개의 자리로 세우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우리의 죄악됨을 뿌리 뽑을 것입니다. 그렇게 완전한 변화를 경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로 기도하실 때는 하나님의 심판 앞에 두려움과 떨림으로 나의 죄를 바라보게 하시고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기도하실 때는 나의 힘으로 분해할 수 없는 나의 죄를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주여, 나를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라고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교회를 위해 기도하실 때는 십칠 여 다락방을 위하여 주님을 더욱더 알아가며 주님과 동행하는 삶으로 축복하여 달라고 우리 다락방과 온 교회를 위하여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오늘 하루 기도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수많은 심판의 메시지가 하나님 예레미야서를 통하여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가 이 심판 앞에 설 수 있는 우리의 심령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주님, 우리가 이 심판을 하나님 정말 주님 정말 글로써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주여 날마다 반복되는 정말 그런 일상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정말 우리에게 직접 말씀하시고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포하시는 그 심판의 메시지로 우리가 받아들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는 완전한 변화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죄가 하나님 우리의 체질을 하나님 우리의 영적인 체질을 변화시키고 끊임없이 죄의 길로 이끕니다. 하나님, 주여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이 죄 앞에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우리가 듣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정말 그 음성 앞에 주님의 그 심판의 자리 앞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그것을 바라보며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심판, 우리에게도 약속하신 그 심판, 마지막 때에 우리에게 심판이 있을 것이다. 내가 너희의 죄를 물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그 심판의 자리 앞에 하나님 우리가 두렵고 떨림으로 아버지 하나님 더욱더 그 심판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 앞에 하나님 우리의 죄를 돌아보게 하시고 그 죄 앞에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녹아져 내리고 하나님 우리의 눈물이 쏟아지며 하나님 우리의 죄 앞에 어쩔 수 없는 그 죄 앞에 하나님을 더욱더 붙들며 나아갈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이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혼자 어쩔 수 없는 그 죄이기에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죽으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 없이는 아버지 하나님